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티엘비 공모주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공모주 같은 경우에 청약일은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월 사일까지고요. 기간 경쟁률이 천삼백십팔 대 일이 나왔습니다. 경쟁률이 상당히 좀 높은 편이고 상장일은 십이월 십사일 예정입니다. 공모가 같은 경우는 이제 최상단에 포함된 삼만 팔천 원에 측정이 되어 있고요. 시총은 천팔백육십억, 주식수는 사백구십만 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당기 수익은 백삼십칠억이면 연간 십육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업종 같은 전자부품 제조업이고요. 주요 생산은 메모리 반도체 피씨비 제조업체입니다. 주관사 같은 경우는 디비금융투자로 이때가 실투자, 디비투자가는 말 그대로 똥손이라 불리는 아주 저 실적이 좋지 못합니다. 판매에 있어서, 주식 상장에 있어서. 그리고 이 회사는 대덕전자부터 분사하여 설립된 회사입니다. 다음으로 매, 다음으로 여기 회사는 주 고객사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으로 반도체 및 피씨비 납품하는 기업입니다. 피씨비가 뭐냐? 인쇄회로 기판을 말, 말하는 겁니다. 그 이 작은 부품들을 조립할 수 있고 전류가 흐를 수 있게끔 연결하는 중간에 저 판 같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중간에 우리 피씨에 보시면은 이런 판이 있고 여기 기판들이 막 연결되어 있는 거 보셨을 겁니다. 그걸 만드는 회사고요. 그 얇게 가늘게 인쇄된 판을 이게 거의 한 이 티, 삼 티 밖에 안 될 거예요. 그래 큰 역할을 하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사업종의 퍼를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위드텍 같은 경우는 이십 배로 지금 퍼가 설정이 되어 있고요. 넥스틴 같은 경우 이십이 배. 그래서 이 중간에 평균하면 이십 점 오인데 티엘비는 이십 배로 예상했을 때 티엘비 주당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이 됩니다. 그럼 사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예상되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주당 가격이 주당 가격이 사만, 삼만 팔천 원이면 여기서 한 저 오만 팔천 원, 한 이만 정도 상승할 것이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만 팔천 원이 된다는 얘기죠, 이제. 그래야 어느 정도 맞다는, 지금 아직까지 이 가격은 저평가인가, 딱 저 두 배 뻥튀기 되면은 좀 높은 가격이고, 뻥, 뻥튀기 되면 진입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 청약을 받지 않고 일반 상장 시 이제 접근한 사람의 입장에서 접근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 그리고 이거 본인의 투자 성향이 맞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매매를 하시기 바라며, 그리고 자기 성향이 맞지 않으면은 그냥 지켜보시는 낫고, 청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누가 청약한다 해서 따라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기업 가치가 있는지 안 그 기업이 투자료가 괜찮은지. 그렇지만 이 업체 같은 경우도 경쟁률 천삼백십팔 대 이, 천삼백 대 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메리트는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요. 그리고 가격적인 메리트나 기관 내 관심도 문제를 떠나서 자기한테 맞지 않으면 청약이든 상장이, 상장이 매수든 보수적으로 좀 하는 게 낫다고 저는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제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이제 청약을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저 이런 내용 참고하셔 가지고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앞으로 수요가 많은 피씨비 분야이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상 오만 팔천 원 이상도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청약을 하실 때 좀 더 신중히 생각하시고 청약하시기 바라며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요번에 청약이나 상장에 있어서 좀 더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